1월 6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사도행전 10장 42절에서 43절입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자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직전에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은 제자들에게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성령 임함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고 구원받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최고의 일, 성도의 최고의 일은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지 심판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나에게 베풀어 주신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예수의 사랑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일생을 살다 보면 세상의 유혹이 몰려오고 때때로 시련과 역경이 찾아오기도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기도로 유혹을 물리치고 시련과 역경을 넘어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험과 고난을 이기는 강한 믿음으로 성장해서 하나님의 더욱 큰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충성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하셔서 나의 생명이 되어주시고 이제는 주의 성령을 통하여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